네, 반갑습니다. 십 분 부동산 얘기입니다. 오늘 함께 알아볼 이야기는 바로 대출입니다. 대출을 왜 받아야 하는지, 또 이 대출과 또 기업과의 관계, 또 기업들은 어떤 대출을 받고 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는 주위에서 돈을 벌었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처음부터 목돈이 있어서 돈을 버시는 분들이 아니고 또 월급을 차곡차곡 모아서 돈을 버신 분도 있겠지만 어디다 투자를 해서 돈을 벌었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을 것입니다. 그런 분들은 거의 대부분 다, 어, 대출을 받아서 혹은 다른 데서 돈을 끌어다 모아서 투자를 하신 분들도 계실 겁니다. 근데 이 대출이라는 것 자체가 쉽게 말해서, 어, 기회비용이라고 하는 거, 하는 거거든요. 기회비용이란 게 무엇이냐면, 제가 천 원이 생겼어요. 이 천 원을 가지고 아이스크림을 사 먹을지 아니면은 다른 주식을 사서 다른 데 투자를 해서 돈을 이득을 보는 것이 바로 기회비용이라고 라고 하는 겁니다. 음, 어, 돈 벌 기회가 생겼다. 그것을, 그것을 보고 그냥 기회비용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제가 만약에 삼성 이재용 회장으로 태어났어요. 삼성 이재용 회장으로 태어났는데 태어나 보니까 너무나도 투자하고 싶은 곳이 많은 겁니다. 여기다도 투자하고 싶고 또 건설도 하고 싶고 뭐도 하고 싶고 반도체도 하고 싶고 그러지만 네, 자동차는 망했죠. 여러 군데 투자를 하고 싶지만 돈이 없다는 것이죠. 그 돈이 없었을 때에 무엇을 하냐? 바로 대출을 받는다는 것입니다. 이 대출을 받았을 때에 그 돈을 가지고 다른 데 투자를 해서 돈을 버는 것이 바로 기회비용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이재용이 아닌 바로 우리들이라면 무엇을 투자를 해야 될까요? 잘 생각나지 않으시죠? 당연히 그러실 것입니다. 왜? 이 투자에 대해서 내가 공부를 해본 적이 없고 생각을 해본 적이 없기 때문에 네, 그런 것이죠. 어, 여러분들은 거의 대부분, 음, 목표가 돈을 모아서 아파트를 살 때 거의 많이 대출을 받으실 것입니다. 대출을 받은 다음에 원금 상환으로 꾸준하게 돈을 갚다 보면은 어느 순간 몇십 년이 지나서 내 집이 생겼다라는 그 안도감 하나에 또 이 집이 생긴 이후로 내 자식한테 물려주고 요렇게, 어, 살아가시는 분들이 많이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그렇게 해서는 나의 자본을 크게 늘릴 수가 없습니다. 네, 어, 어떻게 해야 되냐면 이 아파트를 가지고 있는 거에 대해서 네, 또 대출을 받으시면 됩니다. 대출을 받으신 다음에 다른 데다가 투자를 하시면 되겠죠. 음, 잠깐 기업 이야기를 한번 해볼까요? 자, 대기업들은 여러 가지 사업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뭐 건설, 자동차, 반도체 뭐 여러 가지 하고 있지만 그 중에 하나가 꼭 있습니다. 무엇이냐면 바로 보험입니다.
이 보험이라는 것 자체가 쉽게 말해서 우리들이 예금을 할 때, 예금을 할 때 내가 달달이 얼마씩 돈을 넣을 테니까 이자를 뭐 십 년 뒤에 보태서 얼마 주세요. 이러한 개념과 똑같이 생각하면 됩니다. 이 대기업들은 이 돈 장사를 하고 있다는 것이죠. 내가 보험 몇 년 만기로 돈을 이렇게 넣을 테니까 그 중간에 내가 뭐 사고가 있거나 병에 걸렸거나 어떻게 했거나 어 마지막에 내가 원금을 다시 돌려받는 뭐 그런 시스템도 있고요. 근데 왜 이런 기업들이 이런 장사를 하냐? 바로 달달이 돈이 들어올 수 있는 어 시스템이기 때문에, 달달이 돈이 들어올 수 있는 수익처이기 때문에 이 보험 사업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음. 그만큼 이 기업에서는 돈을 들어오게끔 이 들어온 돈을 가지고 투자를 한다는 것이죠. 네. 기본 원칙이 바로 투자입니다. 투자를 해서 돈을 버는 것이 바로 이 대기업들이겠는데, 만약에 우리들이 투자를 한다면 어디다 할까요? 음, 딱히 생각나지 않죠. 그럴 때는 어디다? 십 분 부동산 얘기다가 어, 연락을 주시면은 네, 되겠습니다. 농담 반 진담 반이고요. 어, 우리가 진짜 투자를 해야 될 때는 어디냐면 바로 투자를 해도 실패하지 않는 곳 어디가 있을까요? 땅일까요? 땅은 잘 모르면 위험 리스크가 너무 큽니다. 상가? 상가도 위험 리스크가 너무나 큽니다. 잘못 분양받았다가는 큰 코 다칠 수가 있습니다. 그냥 수도권에 있는 아파트 하나 장만하셔가지고 나중에 돈 올랐을 때 되파시면 되지 않겠습니까? 네. 거의 다 부동산으로 돈 버신 분들은 거의 다 아파트를 투자해서 돈을 버신 분들이 많이 있을 겁니다. 그런 것처럼 어, 어느 분야에서 돈을 벌고 싶다라고 했을 경우에는 꼭 이 대출을 받아서 다른 데에다가 투자를 해야 된다. 그리고 이 대출을 어, 받았을 때 잘 모르겠다 그러면은 무조건 수도권에 있는 프리미엄에 있는 아파트에다가 투자를 해라. 네, 그 이야기가 오늘 어, 주제 핵심입니다. 그런데 어, 토지나 어, 토지 쪽에 좀 궁금하고 토지에 어, 투자를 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네, 십 분 부동산 얘기 이 하단에 더보기란에 있으니까요. 연락 주시면 네, 감사하겠습니다. 네. 오늘 이 대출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음, 대출은 꼭 무조건 어, 안 좋은 게 아닙니다. 빚이 아닙니다. 오히려 투자할 수 있는 기회입니다. 요점 꼭 유의하시고 좋은 투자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